날씨를 엄청나게 체감 중인데 이런 짓궂은 날씨에도 축구에 대한 사랑과 팬심으로 이렇게 경기장 가득 메워주신 팬분들과 마찬가지로 저도 한 사람의 팬으로서 열심히 응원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끝으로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 긴 여정 덕분에 정말 밤잠을 많이 설치고 정말 감사했고 즐거웠고 행복했다라고 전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그럼 박서준님의 멋진 시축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손흥민 선수에게 패스를 연결해 주셨습니다. 자, 두 분의 우정 다 아시죠? 다시 한번 성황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